두 개 더! 아니.
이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LG 사이언스파크 직원들을 울린 주인공을 만나봤다. 매일 새벽 6시 제일 먼저 크로스핏 박스의 문을 연 지 무려 10년째라는 그. 근손실 걱정에 잠까지 설친 그가 근육을 예열하는 웜업 시간.
어떤 분인지 짧게 설명 한번, 솔직한 평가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떤 분인지.
여기 계시는데 어떻게 제가.
동료들과 함께할 오늘의 WOD를 작성하며 점점 텐션이 올라오는 태웅.
운동을 인생 반 이상 동안 해온 것 같고 크로스핏은 2013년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건 악순환이에요. 힘들다고 운동 안 하면은 체력이 더 안 좋아지고 그럼 더 힘들어가지고 운동 안 하잖아요. 그걸 딱 한 지점에서 끊어야 돼요. 그냥 행동하면 돼요. 그냥 하면 돼요.
3, 2, 1.
사실 태웅은 크로스핏 대회 상위권 수상까지 수차례 할 정도로 운동에 진심이다.
운동 끝나셨어요?
네. 운동도 하려면 돈 벌러 가야죠.
아, 운동을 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건가요?
돈을 벌기 위해서 운동하고 운동하기 위해서도 돈 벌고. 와이프 거 뺏었어요.
출근하자마자 자판기로 달려가는 이분은 누구일까? 태웅 코치에게 시달리던 그 사람이다.
맛있나요?
네, 맛있어요.
연재는 외모로는 믿기지 않지만 입사 1년이 채 안 된 팀의 막내다.
SAP이라는 이제 고흡수성 수지라는 고분자를 개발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조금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조금 쉽게 접촉할 수 있는 거로는 기저귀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 걸 이제 조금 고객사나 좀 고객이 원하는 거에 맞게 개발을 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업무 하고 계세요?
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어떤 거 해야 될지 좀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핫도그 드실 때는 무슨 생각하셨어요?
핫도그요? <laughs> 또 오늘 시작됐구나.
팀 안에서 MBTI가 혼자 E인 연재, I 4명과 E 1명의 회의는 어떤 모습일까?
연재는 아직도 핫도그가 생각나나 보다.
자율성을 좀 많이 좀 배우고 있습니다. 네.
<laughs> 환경 계열에 있는 구매팀에서 일을 하다가 두 번째 회사는 이제 그런 유통업에서 MD라고 하는 이제 merchandiser에서 상품이나 프로모션 기획 업무를 하다가 석사를 하고 나서 이제 여기 연구원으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원을 거치고 또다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사고가 경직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좀 활력을 주시는 것 같고.
약간 썩 친하진 않다는 느낌이 드는데.
<laughs> 진짜 사수분이세요? <laughs>
여기는 몇 년 보시나요?
여기요? <laughs> 정착해야겠죠? 박제되나요? <laughs> 선생님 오늘 혹시 식사하세요? 선생님 오늘 식사? 네. 선생님 오늘 식사하시나요?
점심시간에도 가운데 앉아 팀의 분위기를 주도하는 연재다. 체육관에서와는 사뭇 달라 보이는 태웅. 이래봬도 팀의 막내다.
크로스핏 비롯해서 운동 열심히 하시는 게 업무에 도움이 되는 거죠?
끈기를 배워서 운동을 통해서 안 되더라도 계속 될 때까지 시도해보고.
마인드는 확실히 팀장이다.
운동이 쉬운지 업무가 쉬운지.
아직까지는 업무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제가 일한 지 1년도 안 됐기 때문에. 이 LED의 온도 측정을 하는데 이게 뜨거워지면은 이 밝기가 죽거든요.
쉽게 말하면 자동차의 헤드램프를 설계하고 고객 니즈에 맞춰 제품을 개선하는 것이 태웅의 업무다.
Different parts might have expanded a little differently, so maybe we should think about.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유창한 영어 실력으로 해외 고객과 화상회의도 리드하는 태웅.
영어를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는지.
미국에 살다 왔습니다. 좀 어린 나이에 가서 이렇게 어려움 없이 적응 잘했고, 근데 또 운동을 해서 좀 그게 좀 쉬웠던 것 같아요. 운동하면서 미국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부딪히면서 운동하니까 더 빨리 친해지고 언어도 그만큼 빨리 늘고.
태웅의 첫인상을 동기는 이렇게 기억하고 있었다.
굉장히 이제 키도 크고 좋았어요. <laughs>
<laughs>
졸거나 막 이런 거 보신 적 없어요?
전혀 <laughs> 그러지 한 번도 못 봤고.
전혀 못 봤네.
두 분에게 태웅님처럼 운동하면서 살라고 한다면?
아.
그럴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삶을.
갓 1년차 막내 사원. 각자의 자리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가는 태웅과 연재의 오후가 흘러간다.
Welcome to hell. LG 사이언스 파크의 임직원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직접 강사와 수강생이 되는 인사이트 클래스. 그중에서도 가장 경쟁이 치열하다는 클래스는 태웅 강사의 크로스핏 강좌다.
되게 자유로운 사람 같았어요. 약간 외형 자체가 뭔가 한국인 같진 않다? 회사보다는 약간 양양 서퍼비치 이런 데서 볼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많이 들었어요. 약간. <laughs>
엄청 얌전하게 생겨가지고 진짜 그렇게 말도 안 많았어요 처음에.
평소엔 회사 강당을 이용하지만 오늘은 태웅이 코치로 일하는 체육관까지 끌려온 수강생들. 오직 태웅의 열정 때문이다.
버피 엎드리세요. 1초가 아까워.
이번 시간엔 특별히 가르칠 동작이 있다는데 일단 웜업부터 가볍게 시작이다.
1초가 아까워. 1초가 아까워. 1초가 아까워. 가자. 일어나. 오케이. 나이스. 팔 좀 더 펴야죠. 오케이, 그렇지?
잠깐만.
쉬는 시간. 왜? 시간 이렇게 남았는데?
저 7개씩 할 거예요.
빨리 빨리 빨리.
아니야, 나 못해. 7개씩 할 거야. 7개씩. 자, 7개.
10개, 10개 하자, 10개. 둘.
연재는 정신이 나가버린 것 같다.
아, 뒤질 것 같았어.
이제 시작이라는 태웅. 좋은 건 수강생들에게 꼭 권하고 싶어 오늘 특별히 준비한 게 있다.
Assault bike라는 이제 다리랑 팔로 타는 거예요. 시만 보이자면 제가 살살 탈게요.
남들도 그렇게 쉽게 했으면 다들 코치를 했을 것이다.
남자는 25칼로리 타고 25. 여자분들은 18. 왜 느려지지? 안 높아요. 오케이. 그치 그치. 밟고 밀고 당기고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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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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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그렇지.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Let's go! 너무 느려.
아니야.
너무 느려.
아니야.
너무 느려.
아니야.
90.
아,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구나. 아, 이렇게 살아있구나. 약간 <laughs> 저혈압 치료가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아, 미치광이네.
끝까지!
내 스타일이다. <laughs>
한번 이거 타봐야 알아요. 이거 진짜로 보는 거랑 업무가 쉽다니까요. 업무가 쉬워. 점점 떨어져요. 떨어져요, 속도가.
늘 당하는 연재에게 복수할 기회를 줘봤다.
아, 너무 쉬웠다. 아, 너무 쉬웠어요. 35 끝났어, 벌써.
태웅도 힘들어할 때가 있다. 그도 사람이었다.
15칼만 한번 타봐요. 15칼만. 15? 아, 그러니까 15.
당할 수만은 없는 태웅과 연재의 협공.
저 거의 여자예요.
여태 깐족대던 PD를 끌고 왔다.
아, 쉬워, 쉬워, 쉬워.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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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떠세요 지금? <laughs> 보기랑 다른가요?
말 걸지 마세요.
왜 강사를 하는지 알겠어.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잘하는 것보다 약간 못하는 사람이 하는 게 더 재밌네요.
시켰는데 잘해가지고 괜찮았는데 그러면 별로 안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약간.
오늘 이제 저기 태웅님의 수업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신다면?
이거 내일 출근할 수 있을까? 이 생각 매일 해요. 남의 고통을 보고 즐기는 선생님인 것 같아요. 항상 어떻게 이렇게 고통스러운 운동을 짜올까? 입에서 피맛이 날 때가 많아요.
근데 연재님이 형이시죠?
맞아요.
연재형.
<laughs> 제가 2살 형이네요.
수강생으로서 평가를 하자면 오늘 어떻게 수행했는지.
가끔씩 약간 마음속으로 한계를 정해놓은 게 살짝 마음에 안 들었지만
수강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The only easy day was yesterday입니다. 네, 내일은 더 어려워지고 그 다음 날은 더 힘들어질 겁니다.
그 인사이트 클래스 듣는 날 전날에 좀 회사 가는 게 싫진 않아요. 생각보다 인사이트 클래스가 회사 바로 끝나고 있다 보니까 어렵병이나 이런 걸 좀 잘 극복할 수 있는 게 생각보다 업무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운동하면은 조금 더 일상에서 받는 스트레스라든지 야근을 통한 좀 더 피로라든지 그런 걸 좀 더 잘 견뎌낼 수 있지 않을까, 운동을.
LG이노텍 막내 사원 태웅은 또 어디론가 향한다. 퇴근하는 아내를 데리러 온 태웅. 신혼 3개월 차. 태웅이 아내와 깨를 볶는 그 시각. 연재는 집사 노릇 중이다.
진이야, 연재는 어떤 사람이야?
하루 일과의 흔적이 여기저기 묻어있는 아늑한 집에서 연재도 힘들었던 하루를 마무리한다.
다른 계열사들이랑 일할 기회가 전혀 없는데 이걸 통해서 다른 모든 계열사분들이랑 뭐 얘기하고 그런 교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좀 더 LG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무료로 듣다 보니까 진짜 그런 부담도 없고, 그리고 회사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뭔가 멀리 가지 않고 다양한 계열사를 좀 만날 수 있는 게 진짜 좋았던 점인 것 같아요. 협업할 일이 있거나 할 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서 사이언스파크가 생각보다 하나구나, 약간 좀 쉽게 연결될 수 있구나라는 점에서 좋았던 점인 것 같아요.